손이 가요 손이 가 머리에 손이 가요 퉁퉁 퉁퉁 퉁퉁퉁 손이 가요 손이 가 얼굴에 손이 가요 톡톡 톡톡 톡톡톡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요. 많이 들어본 노래 같죠? 어, 광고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손이 가요 손이 가 어디 가면 이제 어떻게 하면 손이 가요 손이 가 머리 새우깡이 아니고 머리에 손이 가요. 머리는 어떤 소리가 날까?
펑펑 나는 거지.
아, 그래도 머리는 어떻게 토닥토닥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토닥 토닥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시, 자 돌리면서 손이 가요 손이 가 머리에 손이 가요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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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어머니들 말은 해야 돼. 어, 말을 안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어머니 머리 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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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자, 시작. 한 것도 까먹으면 어떡해요. <laughs> 자, 다시 한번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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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시, 자 돌리면서 시작. 손이 가요 손이 가 머리에 손이 가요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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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그렇죠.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어떻게 해요? 얼굴에 손이 가면 얼굴은 어떤 소리가 날까? 분을 바르면 어떻게? 톡톡 톡톡 이렇게잖아. 어, 어, 그지? 분 바를 때 톡톡 톡톡 이러잖아요. 톡톡 톡톡 톡 톡 톡 이렇게. 자, 한번 해볼까요? 시작. 톡톡 톡톡 톡 톡 톡. 그렇죠. 자, 갑니다. 시작. 손이 가요 손이 가 얼굴에 손이 가요 토닥 토닥 톡 톡 톡. 그렇죠. 아유, 자 이제 무릎을 칠 거예요. 무릎은 어떻게 나냐면 쿵 쿵 쿵 쿵 쿵 이렇게. 어, 기억하셔야 돼요. 자, 무릎 치고 시작. 쿵 쿵 쿵 쿵 쿵. 그렇죠. 자, 그러면 토닥 가볼게요. 손 좌우 돌면서 손이 가요 손이 가 무릎에 손이 가요 쿵 쿵 쿵 쿵 쿵. 그렇죠. 아유, 잘하셨습니다. 어머니 기억날지 모르건데. 자, 머리는 뭐예요?
쓰담, 쓰담. 어, 어, 이거 어떻게, 자, 자, 머리는 뭐였어요, 머리는? 퉁퉁. 우리 어머니가 퉁퉁밖에 안 나는 거야. 어. 자, 머리는 그러면 퉁퉁이라 그러자. 그래, 우리 어머니 했으니까 뭐 누가 하는 게 나중에 퉁퉁, 퉁퉁, 퉁, 퉁, 퉁. 이렇게. 자, 쿵.
아, 여가 둥둥이라더니.
요거는 쿵. 어, 어. 볼은 톡톡, 톡톡, 톡, 톡, 톡. 이렇게. 자, 머리는? 머리는 뭐예요? 퉁퉁, 퉁퉁, 퉁, 퉁, 퉁. 자, 시작. 손이 가요, 손이 가, 머리에 손이 가요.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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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손이 가요, 손이 가, 얼굴에 손이 가요. 토독, 톡톡, 톡, 톡, 톡. 손이 가요, 손이 가, 무릎에 손이 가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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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아유, 기억나 안 나? <laughs> 안 날, 그러면 저는 안 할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손이 가요, 손이 가, 머리에 손이 가요. 손이 가요, 손이 가, 얼굴에 손이 가요. 어머니, <laughs> 이거야? 타이밍도 절묘하네. 어, 얼굴에 손이 가요. <laughs> 아니, 타이밍이 너무 기침 타이밍이랑 너무 맞아. <laughs> 아니, 아니, 아유. 자, 토독, 톡톡, 톡, 톡, 톡. 자, 다시 갑니다. 손이 가요, 손이 가, 얼굴에 손이 가요. 토독, 톡톡, 톡, 톡, 톡. 손이 가요, 손이 가, 무릎에 손이 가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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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아유, 요건 잘하시네요. 머리는 뭐래요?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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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퉁, 퉁퉁, 퉁, 퉁, 퉁. 어, 또 바뀌었어? 아니, 언제까지 해줘야 돼? 이제 따당이야? 따당, 따당. 야, 야, 이 게임은 무한 게임이네. 어, 아유, 우리 어머니가 놀라운 나의 방법을 하죠. 이건 매번 바뀌는 거야? 어, 머리 쪽은 다른 건 안 바뀌는데 머리만 바뀌어? <laughs> 자, 머리 두둥, 두둥, 퉁, 퉁, 퉁. 얼굴 톡톡, 톡톡, 톡, 톡, 톡. 무릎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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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렇게. 자, 갑니다. 시작. 손이 가요, 손이 가, 머리에 손이 가요. 퉁퉁, 퉁퉁, 퉁, 퉁, 퉁.
손이 가요, 손이 가, 얼굴에 손이 가요. 톡톡, 톡톡, 톡, 톡, 톡. 손이 가요, 손이 가, 무릎에 손이 가요. 엥? 콩이잖아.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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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Check.